자, 두 분수가 있는데요. 어떤 분수냐면은 괜찮아요. 요거하고 요 두 분수에 어떤 것을 곱하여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돼야 돼요. 자, 12분의 49가 있고요. 여기다가 어떤 뭘 곱해서 분수 이거 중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곱해서 여기다 a분의 b를 곱해서 뭐가 되고 싶어? 여기가 뭐가 되고 싶어? 자연수가 되고 싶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셨죠? 그리고 여기다가 뭘 곱해야 돼? 16분의 35를 곱해서 16분의 35에다도 이거를 곱해서 가장 작은 자연수. 자, 여기도 뭐가 돼야 돼? 여기도 나올 수 있는 수가 자연수가 나와줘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하고 누구? 16이 누구에 의해서? B에 의해서 사라져야 돼요. 그러면 B라는 값은 12의 배수여야 되고, 왜? 얘랑 얘랑 이렇게 없어져야 되니까 약분돼야 되고, B라는 것은 16의 배수, 12의 배수이자 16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치? 근데 이 수가 가장 작아야 돼. 그럼 B라는 것은 이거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최소 공배수가 돼야 돼. B라는 것은. 맞아? 4로 하면 4, 32, 4, 4, 16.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3, 4, 12에다가 48이 되네. 그치? 아, B가 될 수 있는 것은 48이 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A라는 놈이 사라져야 돼요. 그쵸? 누구에 의해서? 49하고 35에 의해서. 그러면 A라는 것은 49하고 35의 최대 공약수가 되면 돼요.
최소
왜? 얘하고 얘 이렇게 약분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응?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아니에요?
어?
최소 공배수 아니에요?
최대 공약수죠. A가 사라져야 되니까.
이것도 B도 사라야지.
아니, B는 원래 얘로 끝났잖아요. 이걸로 끝난 거고요. A라는 애가 누구에 의해서 35하고 약분이 돼야 되는 거라고. 없어져야 된다고. 그러니까 걔네들이 없어지려고 하니까 누구? 35하고 49의 최대 공약수가 되면 돼요. 77, 77에 49, 75, 35, 최대 공약수 7이 돼요. A가 될 수 있는 수는 7분의 여기 48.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뭐야? 기약분수 7분의 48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아.